갱년기로 힘든 시기에 정토불교대학에 입학했습니다. 그 후 활기가 생기고 삶의 발걸음이 가벼워졌습니다. 몸이 힘든 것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걸 체험했고 평화통일 정진과 캠페인에도 적극 참여하며 사람들을 주도적으로 모았습니다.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하는 감동 속에 승진 욕심을 내려놓고 직장과 정토회 활동을 병행했습니다. 불법을 접하며 갱년기를 신나고 의미 있게 보냈습니다. 프로그램과 봉사, 수행이 있을 때마다 적극 참여했습니다. 이를 통해 사람들과 부딪히면서 나의 업식을 더 자주 보고 정진을 통해 나를 돌아보며 점차 수행자로 물들어갔습니다. 이후 남편과 함께 명예퇴직을 하고 귀농을 준비하던 중 정토사회문화회관 실행위원장 제안을 받았습니다. 망설였지만 남편의 해보라는 응원에 용기를 냈습니다. 지금은 500여 명 봉사자의 활동을 총괄하는 소임을 맡아 퇴직 후 인생 후반기를 정토회에서 기쁘고 신나게 마음껏 활동하며 보내고 있습니다.